결국 일상회복은 실패로 끝났습니다. 도로 일상 멈춤이 시작됩니다. 정부가 내일 영업시간 제한을 다시 앞당기고 사적모임 인원도 축소할 것으로 보이거든요. 신규 확진자와 위중증 환자는 또 역대 최다. 특단의 조치 없이는 이 확산세를 꺾을 수 없다고 판단한 겁니다. 첫 소식 이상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늘과 내일까지 상황을 지켜보자던 방역당국의 마음이 급해졌습니다. 민주당 관계자는 오늘 당정협의가 끝난 뒤 내일 정부가 거리두기 강화 대책을 발표할 거라고 밝혔습니다.
내일 오전에 큰 틀의 어, 거리두기 확대 방안과 어, 그에 따른 일종의 소상공인들에 대한 손실보상 방안을 어, 밝히기로 했는데.
거리두기 강화로는 사적모임 인원 제한과 영업시간 축소가 유력하게 검토되고 있습니다. 수도권 여섯 명, 비수도권 여덟 명으로 되어 있는 걸 사 인으로, 이십사 시간인 영업시간은 밤 아홉 시나 열 시로 제한할 것으로 보입니다.
좀 더 강력한 사회적 거리두기 강화 조치를 시행하고자 합니다. 추가적인 사적 모임 규모 축소와 영업시간 제한까지도 포함하는.
주말부터 당장 시행할지 다음 주 월요일부터 시행할지는 고민 중으로 알려졌습니다. 정부가 일상회복을 중단하고 거리두기 강화로 돌아선 건 지금의 확산세를 도저히 통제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신규 확진자가 칠천팔백오십 명으로 팔천 명에 육박했고 위중증 환자도 구백육십사 명으로 이틀째 구백 명을 넘었습니다. 일상회복을 유지한 채 지난 육 일부터 사 주간 특별 방역 대책을 시행했지만 별 효과가 없었습니다.
유행 규모 증가 속도나 고령층 비중, 위중증 환자 등 방역 지표의 악화 상황이 둔화되고는 있지만 상황이 호전되는 방향으로 전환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잘못된 중증 환자 예측과 충분한 병상 확보 없이 성급히 시작한 일상회복은 한 달하고도 삼 주 만에 다시 과거로 돌아갈 전망입니다. MBN News 이상은입니다.